안녕하세요. 오늘은 촬영에 왔는데요. 어제 촬영 때문에 배우마당을 못 가가지고 오늘 연습하려고요. 다음엔 더 열심히 해서 더 잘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김밥을 만들라고 해요. 학원에서 쉬는 시간에 먹을 김밥이요. 자, 그럼 말아볼까요? 어묵이랑
A few moments later.
보이시죠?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다 완성했습니다. 또 놀러오세요.
바람 속 너를 느껴버렸어. Yeah, 이대로 가면 돼. Day by day by day, yeah.
안녕하세요. 저는 쉬는 시간에 집중력을 키우기 위해 바느질을 해요. 그리고 발성 발음도 해요. 가, 기야, 거, 기역, 고, 기호.
빨리 들어오세요. 수업 시작할 거예요.
수업 시작이네요. 집으로 왔습니다. 이제 연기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신문지. 서울 삼촌, 이 신문지가 먼저 좋아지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8살 박시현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제가 전에 아팠었던 적이 있었는데 아빠가 그때 못 와줘서 걱정하니까 씩씩하게 아빠를 챙겨주는 캐릭터입니다. 70%요. 제가 어른들처럼 말을 잘해서 너 이런 말 어디서 배웠니? 라고 자주 들어요. 그리고 다른 점은 심하게 아팠던 적이 없어서 엄마 아빠를 걱정 안 시켜요.
포물선 그리면서 말하는 거요. 그걸 많이 신경 썼어요. 저번 테스트 때는 감정 연기여서 눈물을 흘려야 했다면 이번 거는 저의 밝은 매력을 보여주는 게 목표였어요. 꽃이요. 활짝 핀 꽃처럼 멋진 매력을 보여주는 멋진 배우가 될래요. 다음에 더 멋진 배우가 될 테니 기대해주세요. 안녕!